네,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잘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새날을 주신 귀한 하루를 주 앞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시작을, 출발을 잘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읽을 말씀은 신명기 십삼 장부터 십오 장까지 말씀입니다. 십삼 장은 십이 장, 십삼 장까지 계속 이어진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할 구체적인 법들 중에 특별히 일 계명, 이 계명에 대해서 이렇게 십이 장, 십삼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 그리고 다른 우상을 섬기지 말라라고 말씀하면서 예배에 대한 중요성을 말씀하고 십삼 장에서 우상을 섬기는 자들에 대해서 철저하게 정말 단호하게 처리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 꿈을 꾸면서 또 하나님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섬기는 자들에 대한 그 이야기를 했을 때 어, 정말 선동하는 자들에 대해서 단호히 죽이라. 좀 더, 더욱더 놀라운 것은 이제 가까운 형제 자매 또 이렇게 식구들이 어, 어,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을 섬기자 은근히 꼬실 때 그때가 이게 드러났을 경우에는 정말 그 사랑하는 친족들까지도 죽이라. 참 얼마만큼 우상 섬기는 것이 멸망으로 이끄는 것인가를 심각하게 알려주는 이런 내용입니다. 정말 단호하게 신앙적 결단을 통하여서 형제, 자매, 심지어 부모까지 이렇게 단호하게 꼬드긴 자들에 대해서는 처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상 숭배가 위험하다, 정말 치명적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먼 나라에서, 먼 지방에서 이렇게 은근히 꼬실 때 이것을 색출하여서 반드시 죽이라 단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겼을 때 치명적인 멸망이 있다는 것을 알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 이 부분에 대해서 최고의 원칙 그리고 결단을 하면서 이 신앙만큼 지킬 수 있는 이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그 광야에서는 하나님께 주신 만나와 또 메추라기를 통해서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이런 형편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정착하면서 농사를 지으면서 이렇게 살 때는 음, 만나 없이도 자기의 노력과 헌신을 통해서 이렇게 먹을 수가 있거든요. 풍요롭게 할 수가 있거든요. 정말 하나님만 섬기는 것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아주 많은 이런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것들에 대해서 단호하게 이렇게 다짐하고 또 이렇게 격려하는 또 이렇게 명령하는 이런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장에 대해서는 이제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성민에 대한 이야기를 하거든요. 너희는 거룩한 백성이다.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리고 그 가운데 정결법을 이야기를 합니다. 음식, 먹어야 할 음식, 먹지 말아야 할 음식들을 이야기하는데, 정말 우리가 그 신앙생활 가운데 가장 중요한 내가 누구인가, 내가 누구인가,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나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다. 나는 하나님을 주로 섬기는 사람이다. 이, 이 자아의식, 내가 누구인가를 철저히 알아야 하는데, 이것을 어떻게 계속 자각하면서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가, 거룩하게 살 수 있는가, 그 핵심은 음식. 참 음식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예, 음식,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저 몸이 이렇게 달라지듯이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을 통하여서 나는 성민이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것을 어, 인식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결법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중요합니다. 물론 정결법은 지금은 이제 그 법들이 다 사라졌지만 모든 것을 다 먹을 수가 있지만, 그러나 그 의식만큼은 음식 하나 먹을 때도 우리가 다르게, 나는 하나님 음식을 먹으면서 일상적인 삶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자각하고 그렇게 구별되게 살아갈 수 있는 이런 자세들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정말 세상 삶과 똑같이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삶과 다르게, 특히 참 밥 먹을 때 그 식사 기도하는 이런 부분들도 참 너무나도 이것도 하나의 구별된 대표적인 그런 나는 크리스찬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식사 기도하는 것들에 대해서 많이 부끄럽게 생각하고 또 그것을 어 좀 회피하는 이런 것이 있는데, 음식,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구별을 딱 정해줬잖아요. 우리는 모든 걸 먹을 수 있지만 음식 먹는 방식에 대해서 우리가 달리하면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의식들을 늘 가지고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의 백성됨의 삶을 살아내는 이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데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이런 삶의 이런 태도들이 아주 중요한데, 그게 바로 십일조라는 것이죠. 그래서 십사 장 이제 이십이 절부터 십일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일조를 통하여서 정말 일 년의 소산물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 앞에 드려라. 그 드림을 통하여서 아, 이 모든 소산물들이 하나님 거로서 왔다. 그 주권은 하나님의 것이다. 그래서 이것을 받은 우리들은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산다. 이런 그 의식들이 있을 때 하나님을 주권으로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 가운데 계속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자아의식들을 할 수가 있는데, 또 내가 신앙 고백, 아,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왔다. 하나님은 주인이시다 라는 이런 감사하는 이런 마음들이 예, 또 있기 때문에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한 그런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십일조.
참 어떻게 보면 율법 같지만 그러나 우리 신앙생활의 근간을 이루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어, 좀 주머니가 거듭나야만 진정한 거듭난다고 했는데 정말 십일조를 제대로 하지 못하신 분들은 거듭남 다시 한번 의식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우리 필요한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십일조를 드렸을 때 내가 하나님에 대한 감사, 진정한 감사하는 마음들이 되어지고 또 하나님께 주신 이 물건들을 내 마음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이런 자세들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십일조 복받기 위해서 십일조 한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주셨습니다. 그래서 감사함으로 살, 살기 위한 이런 마음의 자세들을 갖게 해주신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제 그 십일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편의를 제공하는 것이고, 삼 년째 되는 때는 그 지역, 지역에서 십일조를 드리는데 뭘 위해서 하느냐? 그 지역 가운데 가난하고 고아들, 또 외국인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정말 그들에게 어, 이렇게 가난한 사람 구제하고 돕기 위해서 이 십일조를 하도록 합니다. 이 십일조 용도가 참 다양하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할 뿐만 아니라 또한 정말 십일조를 통해서 부의 재분배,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과 함께 살고자 하는 이러한 십일조의 기능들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정말 이 십일조를 통해서 나의 진정한 신앙 고백, 하나님의 백성됨의 자세의 삶을 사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오 장에 대해서는 이제 하나님의 자유, 하나님의 해방을 이제 마음껏 이렇게 선포하고 누려라, 혜택을 주어라라는 것인데, 어, 이것은 이제 칠 년째 되는 날 면제나, 면제해. 그래서 빚진 자들에서 그것을 면제해주는 이런 그, 어, 해방의 날을 선포하는데요. 여기에서 그 대상은 어, 언약 백성만 해당되고 외국인들 또 이건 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언약 백성에 대한 소중함, 언약 백성에 대한 자긍심, 언약 백성으로서 정말 함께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이것을 주기 위함이죠. 어, 정말 이 언약 백성으로서 진정한 자유, 하나님의 해방을 맛볼 수 있도록 칠 년째 대해 면제년을 줬다는 이런 사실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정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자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 정말 언약 백성의 특권이다. 어, 예배가 의무가 아니라 이것은 예배가 특권이다. 봉사도 마찬가지. 봉사가 의무가 아니라 봉사가 특권이다라는 그런 의식들을 생각을 하면서 정말 언약 백성으로서 얼마나 복된 삶을 사는가를 면제년을 또한 오늘날 적용한다면 예배와 헌금과 봉사, 봉사가 정말 우리 성도들의 권리고 축복이라는 인식 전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에 대한 그 해방하는 것인데, 종 참 이렇게 빚을 지다가 갚이 모았을 경우에는 종이 되잖아요. 종이 됐을 경우에 이제 이것을 이제 칠 년째 되는 날 완전히 또 해방시키고, 다시 또 정말 그 주인에 대해서 감사했을 경우에 귀에 뚫려서 영원히 이제 그 집안에 종이 될 수 있도록 하고, 또 해방되었을 때는 충분히 또 먹고 살 수 있도록 어, 저들에게 다 충분히 내어줄 수 있는 정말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사랑, 사랑, 사랑의 나라의 이런 모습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정말 그 하나님의 백성됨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하고, 또 마지막에는 동물의 맛배를 하나님 앞에 드려라. 모든 주권이 하나님의 것인 것을 주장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말 절대적인 하나님의, 하나님만 섬기는 이런 마음들, 또 이것들이 이제 음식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늘 고백하고, 일상 삶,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고백하고 또 자각하고 또 깨닫게 할 수 있는 이런 삶의 이런 어, 스타일과 또 삶의 이러한 습관들이 우리 몸에 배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정말 하나님의 백성됨에 늘 또 신앙 고백으로 십일조를 함을 통하여서 정말 나의 그러한 물질이 내가 우상이 되지 않도록, 나의 온전히 나의 주인 되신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들을 고백할 수 있도록 철저한 십일조 훈련들을 우리가 잘 감당해서 우리 신앙들이 견고하게 세워지는 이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다시 한번 언약 백성의 이러한 특권과 또 하나님의 그런 해방들을 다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불러주셨사온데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늘 구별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됨에 자각할 수 있도록 늘 십일조를 하면서 또 음식 또 일상생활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의 습관들 세상 삶과 다른 하나님의 백성다운 구별된 이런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주신 우리 죄로부터 이 자유로움을, 또 우리의 모든 이런 이 가난과 또 이런 질병과 이런 신분에서 다 해방시킬 수, 해방할 수 있는, 함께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진정한 이런 믿음과 섬김의 이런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